자 모두 주를 찬양하고 온 천하 만물 함께 영광 선포하는 주님의 아름다움 그 벅찬 함성 들리는
한 번 더 우리 목소리 높여 호흡 있는 자는 여호와를 예배할지어다.
주를 찬양하고
온 천하
온 천하 만물 함께 영광 선포하는 주님의 아름다움 그 벅찬 함성 들리는
한 번 더 선포합시다.
성경적인 교회를 그렇게 신약교회를 세워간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어, 또 바른 가르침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서, 어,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것, 목회자의 섬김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쉼이 있다라고 하는 것, 뭐 너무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서 꼭 추천하고 꼭 권면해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도 정보도 나누고 같이 교회도 배우고 주님이 원하셨던 꿈꾸셨던 그런 교회 축제의 장에 한번 의식하는 교육 같습니다. 저도 계속 참여 중입니다.
전국에 계신 어, 부교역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보조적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전하십시오. 파이팅입니다.
제가 처음 그려냈던 이제 교회의 모습들, 가정교회가 더 구체화되는 것 같아요. 좋다가 아니라 좀 좋게 만들어보자, 좋게 경험해보자, 좋게 살아보자, 뭐 이런 도전을 갖고 꼭 한번 오셔서 도전 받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함께 주님의 소원을 붙잡고 걸어가는 동역자들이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